위키와 동물 친구들, 시끌벅적 동물들의 행진.
긴급 속보입니다. 지구에 수상한 군대가 나타났습니다. 빨간 옷을 입은 군인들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어? 혹시 위키별을 공격하려는 자들?
빨간 녀석들 용서하지 않겠다. 이 지키리우스가 위키별을 지켜야겠어요. 지키리우스!
저기 좀 비켜줄래요?
자, 자,
영차, 영차, 영차,
자,
영차.
아, 엄청 많네. 일단 도망부터.
엉차 엉차 엉 아야 같이 가.
영차차차차차차 영차차차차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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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아유 저 비켜봐
엉 아야 야 영차 야야야야
어,
아유.
이짜.
이봐, 빨간 군인들! 스탑! 스탑!
군인? 우리 군인 아닌데요. 우린 홍게예요.
홍게? 니들 어디 가는 건데?
우린 단체로 알 낳으러 가요.
알!
네, 우리 홍게들은 알을 낳을 때가 되면 고향으로 돌아가거든요.
고향? 응?
바닷속 말이에요. 아, 잠깐만요. 알 좀 낳고요. 어, 자자자, 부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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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아, 부르르르르르르르, 부르르.
우와! 나왔다! 나왔어!
알로 태어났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습이 점점 변하게 된답니다.
우와! 아기 개가 되었네!
정말 귀엽죠? 이렇게 고향으로 가서 알을 낳는 친구들이 또 있답니다. 누구냐면
나왔다. 하이하이 허허. 지키리우스의 비교 사전. 음. 알 낳으러 가는 동물들. 바다 거북.
우리도 알을 낳을 때가 되면 육지로 돌아간답니다. 영차, 영차. 알을 낳고 시간이 지나면 아기 거북이 깨어나 엄마처럼 여행을 떠나죠.
으이짜, 으이짜, 으이구, 으이짜, 으이짜.
짜짜짜짜.
다음은 연어. 어, 치는 강물.
우리도 고향은 강이에요. 고향 가는 길이 멀고 험해도 우리 연어들은 밥도 먹지 않고 긴 여행을 간답니다. 알을 낳기 위해서 말이에요. 아, 아.
우리도 여행 중이에요.
또 고래다!
맞아요. 우린 고래랍니다. 아기 고래를 위해 겨울 여행을 떠나죠.
겨울 여행?
네, 아기 고래를 위해 따뜻한 바다로 가는 길이에요. 아가야, 엄마 옆에 꼭 붙어서 따라오렴.
네, 엄마.
어, 덜덜덜덜. 여긴 정말 춥네요. 공주님, 우리도 어디 따뜻한 데로 여행 가요.
그럼 여기로 와요.
어?
우와, 얘네들도 떼로 다니네.
우리 이름은 누랍니다.
누?
네, 우린 여름 여행을 다녀요. 여름이 되면 풀이 다 말라버려서 먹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비가 자주 내리는 곳으로 여행을 떠난답니다. 얘들아, 서둘러. 어서 강을 건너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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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도 함께 가요. 출발!
까불야의 지구 사용 설명서. 지구 동물들은 여행을 엄청 좋아한다. 까불야도 여행을 좋아한다. 까불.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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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까불야의 동물 송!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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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게 좋겠네. 알 낳으러 고향 가서 좋겠네.
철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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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좋겠네. 새끼 낳으러 고향 가서 좋겠네.
좋아 좋아 홍게 뿅뿅뿅.
좋아 좋아 고래
뿅뿅뿅.
좋아 좋아 여행 가서 좋아.
돌리고.
어? 뭐지?
뭐지?
위키 퀴즈 첫 번째. 알을 낳으러 고향에 가는 동물은 일 번, 이 번.
일 번.
응? 그럼 난 이 번.
정답은 일 번. 깨끼리오 정답. 까불이야. 헐.